냉동 간편식으로 차린 든든한 한상, 비건 김밥, 볶음밥, 주먹밥까지 맛있는 메뉴들을 소개합니다. 간편하고 든든한 한 끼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바바올곧 버섯잡채 비건김밥. 신선한 버섯과 잡채의 조화로운 맛이 일품이에요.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비건 김밥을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삼천삼백사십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갓 지은 듯 맛있는 햇반 라이스플랜 렌틸콩 현미밥 팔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렌틸콩과 현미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입 안 가득 퍼지는 풍미. 치타마켓 한우물볶음밥 구 봉 세트가 십팔 퍼센트 할인. 신선한 한우와 맛있는 볶음밥의 완벽 조화. 지금 바로 만 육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든든한 한 끼 완성. 이 위입니다. 오꾸밥 소불고기 주먹밥 스무 개. 맛있는 소불고기 주먹밥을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애슐리 잡채볶음밥 네 개 입으로 간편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. 냉동 보관으로 언제든 든든하게 맛있는 볶음밥을.